오늘은 약간 아이슬란드에서도 그나마 굉장히 비싼 바닷가랑 좀 접해 있는 온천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스카이라군. 아, 근데 수영복 윗도리를 안 갖고 와서 제가 사람들에게 혹시나 이제 제 복근 이런 거 보여줄까봐 <laughs> 걱정돼요. 공개 안 하고 싶었는데. 아, 초콜릿 복근 이제 공개해야겠다. 아, 호텔 같이 생겼다. 되게 고급진데요?
어, 진짜 되게 고급지겠네.
되게 비싼 값 하는구나. 일단 입구부터.
멋진데?
온천 안에 이런 식당도 있고 이쁘네요, 아주. 그 막 비싼 패키지도 있고 한데 그냥 제일 싼 걸로 했습니다. 7만 원짜리. 얼굴 대충 이제 샤워를 했고 이제 들어갑니다. 아, 너무 추워 근데. 우와, 너무 이쁜데요?
오, 여기 바로 들어가네.
완전 캐리비안 베이처럼 돼 있다 이거. 오! 와, 따뜻해. 와, 완전 따뜻해. <gasps> 이야, 너무 이쁜데요? 오! Hi.
네.
Hello. Wow. 어우, 추워. 와. 눈부신데? 너무 눈부셔. <laughs> 형 앞에 보여요?
우와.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지금?
어, 눈부셔. 아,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아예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확실히 돈값을 하네요. 그래도 디자인적으로 일단은 제가 갔던 온천 뭐 몇 개 안 되지만 최고.
그러게. 와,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진짜 스카이 라군인 이유가 있네. 그냥 스카이가 보이네 저기. 그리고 이게 약간 보니까 몸은 엄청 차갑잖아요.
응.
몸이랑 얼굴은 추운데 몸이 따뜻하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온도야. 진짜 딱, 딱 좋아하는 온도.
그거 딱 그 우리 여름에 에어컨 틀고 딱 이불에 덮어있는 그 기분 그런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와, 와, 여기 인피니티 이거 촥 라인.
야, 여기가 인피니티 여기 저기. 끝에 한번 가보죠.
어, 그렇다.
뭐 술도 마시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따가 맥주 하나 마셔.
술도 마시는구나. 오, 이렇게 돼 있구나 밑에는.
어, 이렇게.
아, 진짜 힐링된다. 저 한번 바 갔다 오려고요 저는.
지금?
네, 아 그냥 궁금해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네.
자, 기다려봐.
오! 다행히 제 복근은 아직 안 보이는 걸로. <laughs> 물속이어가지고. 네.
아, 복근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봤죠 형 아까 제 복근.
아, 아까 봤는데요.
그 무슨 초콜릿 같았어요?
그거? 아직 생각이 안 나네.
<laughs>
거기에 딱 어울리는 초콜릿이 생각이 안 나.
그래요?
모카빵?
예? <laughs> 무슨 소리예요?
<laughs>
뭐 모카빵이에요. 낭만이 있다 이렇게 저거 이렇게 술 들고 있는 거. 와, 바도 있구나.
아, 있다.
얼마일까? 비싸겠죠? 한 잔 고?
괜찮고.
오케이.
가격이 역시 비싸네요.
얼마야?
맥주 13,000원, 와인 15,000원. 좀 비싼데요, 근데?
그래도 왔는데 한 잔 해야지.
아, 그쵸. 어떤 걸로 할래요? 형 똑같은 거 할게요, 저.
나는 굴맥주?
굴?
굴.
오케이, 굴 2개. 너무 좋겠다. 화이트 와인. 이게 다 지열 덕분 아니겠습니까? 아이슬란드의 지열. 이것도 제가 여기 놀러 온 게 아니라 다 아이슬란드의 그 지열, 화산 다 이게 일맥상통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사실. 와, 개추워. 잠깐만. 내려.
올라가면 개춥지.
개추워.
<laughs>
저리로 갈까? 아이씨, 뭐, 둘 데가 없네. 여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짐 두기도 좋고. 그리고 여기 온천이 일단은 황 냄새가 안 납니다. 보통 이제 정말 밑에 마그마가 있고 그런 마그마로 인한 지열 때문이었으면은 황 냄새가 나야 되는데 그냥 수영장 냄새? 예, 인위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부분적으로 뜨겁거나 부분적으로 차가운 그런 것도 사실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어요. 제 생각엔 인위적인 온천 같아요. 만든 사람이 돈이 좀 많지 않았나 그런 생각.
야간에도 예쁘겠다. 여기 딱 라이트 착 켜주면은 착착착착 켜주면 예쁘겠네.
아, 여기는 진짜 여자랑 와야 돼요, 형. 형이랑 올 때가 아니에요. <laughs> 네, 여러분, 여기는 미바튼 온천입니다. 아이슬란드 북부에서는 가장 유명한 온천인데 오늘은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분위기가 좋을 것 같은 게 주변이 완전 다 자연 경관이에요. 어쩌면 눈산을 바라보면서 온천욕을 할 수 있는. 근데 보통 온천욕이라고 하나요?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가격이 근데 엄청 싸다 일단. 아니, 죄송.
57,000원이네.
가격은 57,000원. 비싼데요? 생각보다?
개 비싼데?
<laughs> 아니, 나는 북부 시골 쪽이라 해가지고 좀 쌀 줄 알았는데 역시 여기는 자비가 없습니다. 비쌉니다. 그래도 내부 이렇게 식당도 있고 뭐 먹을 것도 있어가지고 뭐 시설은 그쪽이 더 조금 좋았네요. 스카이.
시설은 거기가 더 좋았던 것 같아.
네, 거기는 아무래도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좋을 수밖에 없죠 사실. 가보죠. 온천이 여기는 뭐 57,000원인데 57,000원인데 이거 수건 하나 빌려주는 게 8,500원이어가지고 좀 덤탱이 씌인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우리 넘버 3.
넘버 3.
그리고 안경을 쓰고 온천에 들어가면은 온천물의 어떤 뭐 성분 때문인지 몰라도 안경에 여기 자국이 영원히 남는데요. 안 지워진대요. 그래서 안경을 벗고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 걸 보니까 여기는 인공 온천이 아니라 자연 온천인 것 같아요. 자연 온천이니까 그런 소리를 했겠죠? 오! 와, 야, 분위기 좋다. 근데 왜 하늘색이지? 신기하다. 들어가 보자 일단. 네.
어, 추워. 빨리 들어가자.
오, 너무 추워. 오, 아, 너무 추워. 와, 와, 잠깐만, 너무 추운데 진짜? 와, 나 몸이 진짜 얼 것 같아. 오, 오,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와, 파란색 진짜 좋아.
오, 색깔이 진짜 파란색이에요.
와, 이거 다 앉아있는 거. 어, 추워.
어, 여긴 자연 온천 같은데요?
완전 자연인 것 같아.
어, 여긴 완전 자연 온천이네. 왜냐면은 냄새가, 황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요, 여기도. <laughs> 그리고 일단은 이 물이 약간 기름같이 약간 미끌미끌거려요, 이게.
와, 이거 진짜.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일단은 여기가 끝이 아니라 저기도 있거든요.
또 저기, 내려갈 수도 있어, 저쪽에.
네. 저기 한번 가보죠, 그러면.
어, 개 춥겠다. 잠깐만.
아, 근데 이게 여러분 진짜 영하 지금 몇 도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영하 몇 도예요. <laughs>
야, 발은 빛보다 빠르다.
오케이, 발음 빛보다 빠르다.
발은 빛보다 빠르다. 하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laughs> 아, 개 추워. 어, 괜찮다, 그래도. 바로 가니까 괜찮네. 어, 여기 물 차가운데요?
응, 여기 좀 차가워.
여기 왜 차갑지? 여기는 물이 안 뜨거워.
야, 근데 예쁘다. 물 색깔이 진짜 예쁘다.
네, 물 색깔 이쁘다.
그리고 이 진짜 천연 자연의 어떤 온천 느낌이 되게 미끌미끌한 게
그쵸? 네. 미끌미끌해서 사실 기분이 좋진 않아요, 근데.
<laughs> 깨끗한 느낌은 안 드는 거야.
네.
거기 스카이 거기는 진짜 확실히 인조 그냥 수영장.
확실히 거기 수영장이야, 거기는 그냥. 어, 거기 수영장이에요, 그냥. 일단은 뭐 view나 분위기나 거기랑 여기랑 또 너무 달라가지고 그래서 뭐 비교를 딱히 막 하기는 어렵지만 여기도 마실 거를 주문은 할 수 있거든요.
맞아.
근데 저희가 좀 궁해가지고 마실 걸 따로 시키진 않았는데 뭐 비슷해요, 시스템 자체는. 일단 따뜻해가지고 사실 네, 아이슬란드 자체가 너무 춥다 보니까 이런 온천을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우리 뭐 며칠 만에 왔죠? 이틀 만에 왔나? 온천 다시?
맞아. 이틀 만에.
네, 온천 계속 찾게 돼요, 진짜. 힐링하러 왔으니까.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도착한 이곳은 블루라군이라는 온천입니다. 아이슬란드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핫한 온천이에요. 여기 옆에가 이제 파그라달 화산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정말 지열로 이용한 자연 온천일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이제 블루라군입니다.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야, 줄이 그냥 뭔 티익스프레스야 이거? 들어가보죠. 야,
동영상 찍어야지.
와, 엄청 넓네. 엄청 넓네요, 진짜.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블루 라군인지 알겠네요, 근데. 진짜 파랗다.
그러게.
와, 아, 좋아. 온천만 세 번째야, 세 번째.
와.
아, 일단은 엄청 넓어가지고 한눈에 안 들어와요, 여기. 엄청 크다. 아, 나 저거 가까이서 한번 보고 싶었어, 저 흰색 저거. 뭐냐, 이거? 신기해. 이게 흰색이 있기 때문에 파란색, 검은색, 흰색? 이 조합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저기가 음료수 주는 데다.
저기가 바다, 바.
네, 음료수 하나 뭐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네. 뭐 마실 거예요?
나는 맥주.
맥주?
오늘은 맥주. 여기가 파란 건 좋은데 사진각 잡기에는 스카이 라군이 더 낫긴 한 것 같아.
네. 아, 사진각은?
사진이랑 뭔가 이렇게 잘 꾸며놓은 듯한 느낌? Hello.
First drink is free, right? For free. Okay, good, good.
Okay, good beer, two, please.
Thank you.
Thank you.
이거 맥주 하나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한 잔은 무료인데 14,000원이에요, 14,000원.
맛있어?
맛있는데요? 저기 다리 보여요, 형? 이거 카메라에 담겨야 되나? 저기 다리 밑에 공간이 또 있어요. 저기 다리 밑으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
그래. Fresh. Fresh네.
자, 일단은 다리를 건너서 들어왔습니다. 여긴 또 뭐 하는 곳일까요? 뭐 차이는 크게 없는데 들어가지 말라는 거지?
Would you like me to take a picture of you together?
아, 오케이.
어, thank
Thank you.
No worries.
you. 이렇게.
Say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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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so cool. Where are you guys from?
I'm from South Korea.
Oh, yes.
Really?
Yes. You know?
Yes, you know the Korea?
So cool. Yeah, I've heard of it. I'm from England.
아, England.
아, <laughs>
<laughs>
What's hello in Korean?
안녕?
안녕.
안녕.
Can I take some video?
Yeah.
Okay. 안녕, say 안녕.
안녕.
Oh, it's good.
<laughs>
안녕 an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at does that mean?
안녕 means usually we speak to brother, sister, but 안녕하세요 means we usually speak to older man. Polite, polite?
It's
Like
Yes,
more like polite.
respect.
Yes,
yes, respect.
Yes.
respect and polite.
안녕하세요. This is so cool.
<laughs>
I better get back, but it was nice to meet you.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Bye.
Bye.
How do you say bye?
안녕.
안녕.
Yes, <laughs> 안녕. <laughs> 그러게, 만날 때도 안녕이고 헤어질 때도 안녕이네.
헤어질 때도 안녕. 응.
이리로 가볼래, 왜냐 이쪽으로?
아니, 나 이 컵을 반납하고 갈까? 아니야, 그냥 한번 이쪽 한번 가보자 그러면 그냥.
그래, 그래.
와, 근데 커플 개 많네. 떨어지질 않아 아주. 어? 대낮부터 꼭 저러고 싶나? 그죠?
난 그러고 싶어.
저도요. 아이씨. 아, 여기가 뜨거운 물 나오는 것 같다. 여기가 제일 따뜻하다.
펌프 같은 거 있나 봐.
어, 뭐야, 컵 여기다 넣어도 돼? 개꿀인데?
어, 두자. 알아서 치우겠지.
어, 이거 설마 농구? 3점 슛.
오! <laughs> 레이업 슛.
<laughs> 개멋있게 나왔죠? 레이업 슛. Go go.
내가 보여줄게, 레이업 슛.
아, 근데 이때 항상 해야 될 게 있어요, 형.
뭔데?
중국어.
아, 아, 我叫金阳浩。
你叫什么名字？我在学校学习汉语。
어, 야, 야, 어. 看, 看.
아,
看 어.
看了，看了。 <laughs> 아, 你真的棒啊！
아, 뜨거워, 씨.
<laughs> 개 뜨거워요, 진짜로.
아, 뜨거워.
여기 삶은 달걀 될 것 같아, 여기는. 중국이 이렇게 이롭습니다, 여러분. 뭔가 부끄러운 짓을 할 때 중국어 몇 번 외쳐주면 정말 하나도 안 부끄러워진다? 그런 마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여러분 좋은 건 아니지만 뭐 유용하게 써먹을 수도 있다, 요 정도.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잠깐만.
아, 여기가 머드 마스크 하는 데구나.
이따가 하자, 우리 마지막에 나가기 전에.
저 안 할 건데요?
어, 난 할게.
<laughs> 저기서 이제 머드를 주고 얼굴에 바르고 나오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 이렇게 퍼갖고 손에다가 이렇게 주네. 저렇게. 그러면 그거 갖고 알아서 이렇게 얼굴에 바르는 거야.
그러게요. 좋네. 여기까지 블루라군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카메라를 두고 좀 더 여기를 즐기다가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거 실리카 머드팩 발라볼게요. 나 이런 팩 진짜 오랜만이다. 잘 된 거 같나요?
됐어.
어때요?
<laughs> 잘생겼어.
웃겨요? 아, 잘생겼어요?
<laughs>
이게 피부가 안 보여서 그런가? 아, 이마 까가지고 이거 탈모인데 이거 어떡하냐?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안 이상해요?
어, 안 이상해, 안 이상해.